모두의 멘토 오은영 박사님 부부도 싸운다니 왠지 안심이 되지? 믿음직한 어른이도 피해갈 수 없는 부부싸움. 하지만 싸움 직후 상황을 한방에 뒤집은 남편의 소름 돋는 한마디. 남편의 이 말을 듣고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. 그 한마디는 바로 여보, 나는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강력하게 신뢰해. 이게 바로 은영매직. 맞아, 결국 이 한마디는 평소 강력한 신뢰가 바탕이었기에 가능했던 거야. 그럼 박사님의 현명하게 싸우는 규칙 딱 두 가지만 더 알고 가자. 첫째, 후회할 말과 행동은 하지 않기. 후련하게 쏟아내다가 관계 망치지 마. 둘째, 나, 화법 쓰기. 당신은 항상 늦어 대신 당신이 늦어서 나는 불안하고 걱정이 돼. 내 감정에 공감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세를 갖게 만들어줘. 비난은 금지야. 갈등은 피할 수 없지만 상대를 굴복시키거나 내 분노를 표출하는 게 아니라 문제 해결과 관계 개선이 중요해. 야, 너라고 쓰는지, 일상의 작은 약속부터 지키고 있는지, 오늘부터 신뢰 챙기기야. 솔직히 이렇게 사소한 게 부부싸움 일화라니 조금 실망스럽지만 오은영 박사님보다 남편분이 더 현명하신 것 같지 않아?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 눌러줘. 다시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.